샬롬, 저는 목포 씨씨씨 목포과학대학교 이십사 학번 황성령 순장입니다. 벌써 이십오 년도 이월의 중반을 향하여 달려왔습니다. 새학기를 맞이하기 전 다들 평안한 휴식과 가족들 또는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며 풍요로운 시간 보내고 계시는가요? 저는 방학에 병원 실습과 교회 및 선교센터 사역에 참여하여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며 바쁘게 방학을 보내고 있는데요. 풍삶 독자 여러분들도 얼마 남지 않은 방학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풍성하게 경험하는 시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해 세 번에 걸쳐 들으라고 명령하십니다. 십사 절 하나님께서는 나 여호와가 사랑하는 자는 나의 기뻐하는 뜻을 바벨론에 행하리니 그의 팔이 갈대아인에게 임할 것이라 말씀하시며 하나님께서 고레스를 통해 바벨론을 망하게 하실 것을 예언하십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통한 예언대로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고 포로로 살며 고난받고 있었습니다. 그런 이스라엘에게 또다시 예언하시며 큰 구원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바벨론의 멸망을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은 고난과도 같았습니다. 그 고난은 하나님에 대한 이스라엘의 반역과 무시의 대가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예언대로 바벨론이 멸망하게 되었을 때 이십 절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 야곱을 구속하셨다 하라. 즉 이스라엘에게 그때 경험한 구원의 은혜를 땅끝까지 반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과거 제 축구선수 시절이 떠올랐습니다. 고등학교 이 학년 시절 큰 부상을 통해 축구선수에 대한 꿈을 접어야 할 무렵 처음 하나님을 경험하며 다시 축구선수로서 살아가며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고자 다짐했습니다. 삼 학년이 되어 팀의 주장이 되었고 저녁마다 팀 선수들을 제 방으로 모아서 함께 찬양하고 말씀을 읽으며 시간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스무 살이 돼서는 호주 프로축구 이 부 리그 팀에 계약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 승승장구할 것만 같은 그런 날들을 맞이했습니다. 비행기 티켓과 비자 발급까지 마치고 계약날 입을 슈트까지 사서 기다리던 저는 다시 한번 부상으로 계약이 무산되었습니다. 돌이켜보면 당시 저는 그 자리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오직 축구만 생각하며 축구를 우상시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며 예배의 자리도 잘 나가지 않는 불순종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저는 축구선수였지만 팀이 없어 훈련도 제대로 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런 저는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다시 축구를 하고자 목포과학대학교로 입학해 축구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목포과학대학교 축구단은 당시의 낮은 성적과 적은 인원으로 인해 열약함이 있었고 그동안에 훈련을 하지 못했던 제 몸 상태로 인해 더욱 힘든 시기를 보내야 했습니다. 마치 하나님을 잊었던 저에게 이스라엘과 같은 고난을 허락하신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그때 하나님께서는 무너진 저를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 사용하시기 위해 믿음의 사람들을 보내주셨습니다. 바로 저에게 스포츠 선교를 함께 하자던 목사님과 목포과학대 축구단에서 만난 한 믿음의 동역자였습니다. 목사님은 제 삶에서 부족했던 배려와 헌신을 몸소 저에게 보여주시며 사랑하는 법을 본을 보이며 알게 해주셨고, 축구팀을 통해 만난 동역자는 훈련 나가기 전 말씀을 읽는 것, 수요예배, 금요철야 예배, 주일 예배를 오전 오후 야간 가리지 않고 교회에 있는 모든 일정들을 참여하고 기도부터 감사하는 것까지 그리스도인의 삶은 이렇게 해야 한다는 것을 본을 몸소 보이며 무너져 있던 신앙 습관을 바꿀 수 있게 도와주었습니다. 또한 더욱 많은 동역자들을 통해 무너져 있던 제 우선순위를 다시 하나님으로 세울 수 있도록 이끌어 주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 이십 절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를 구원하시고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을 이 땅 끝까지 반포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을 마음속에 새기게 되었습니다. 풍삶 독자 여러분, 우리의 생각으로는 끝나지 않을 것 같고 고난과도 같은 긴 암흑의 시간 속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연단시켜 주십니다. 믿음의 동역자들을 붙여주셔서 반드시 회복시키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과도 같이 말씀을 통해 회복시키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이 땅 가운데 널리 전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도록 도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샬롬.